Welcome back 여러분, 오늘은 제네시스의 새로운 플래그십 세단 지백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까지의 지구십을 뛰어넘는 차세대 국산 프리미엄 세단으로 제네시스가 글로벌 럭셔리 시장을 본격적으로 공략하기 위해 내놓은 야심작입니다. 먼저 외관을 보면 제네시스 고유의 crest 그릴이 더욱 정제된 형태로 재탄생했으며 좌우로 이어지는 슬림한 two line 엘이디 헤드램프가 차량의 폭과 존재감을 과시합니다. 차체 전체는 하나의 조각처럼 매끈하게 다듬어져 있으며 차체 측면의 유려한 캐릭터 라인과 낮게 깔린 roofline이 스포츠 세단의 우아함과 역동성을 동시에 강조합니다. Flush door handle과 공기 역학적인 횡더 air vent는 깔끔하면서도 미래지향적인 디테일을 완성하고 이십에서 이십이 인치 대형 휠은 웅장한 존재감을 더합니다. 이제 실내로 넘어가면 진정한 럭셔리가 시작됩니다. 넓고 깔끔한 공간 속에는 최상급 가죽, 고급 wood trim, 그리고 브러쉬 알루미늄과 친환경 소재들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습니다. 지백에서는 특히 파노라마 오엘이디 디스플레이가 대시보드를 거의 가로지르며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하나로 통합해 미래형 인터페이스를 구현합니다. 여기에 햅틱 터치, 음성인식, 그리고 커스터마이징 가능한 ambient lighting이 더해져 운전 경험이 훨씬 직관적이고 감각적으로 변합니다. Step inside 운전자와 동승석에는 열냉 마사지 시트가 기본이고 뒷좌석 또한 퍼스트 클래스급 reclining 시트, 각자 조절 가능한 공조 시스템, 엔터테인먼트 스크린에 심지어 향기 시스템까지 갖춰져 있습니다. Twin layer 흡음 유리와 광범위한 방음 설계 덕분에 고속 주행 중에도 실내는 마치 고요한 응접실 같습니다. 음향 시스템은 뱅앤올룹슨과 협업한 하이엔드 사양으로 마치 콘서트 홀에 앉아있는 듯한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성능 부분에서는 여러 가지 powertrain 옵션이 기대됩니다. 전통적인 고성능 가솔린 모델, 하이브리드 모델, 그리고 완전 전동화된 이브이 모델까지. 가솔린은 브이식스 혹은 브이에잇 터보 엔진 기반으로 최대 사백 마력 이상을 발휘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하이브리드는 효율성과 동력 성능을 동시에 챙긴 구성이고, 이브이는 dual 모터 전륜 및 후륜 구동 방식으로 즉각적인 토크와 함께 오백오십 킬로미터 이상의 더블유엘티피 기준 주행거리, 팔백브이 초고속 충전을 통해 팔십 퍼센트까지 단 이십에서 이십오 분 내 충전 가능하다는 소식이 최근 영상에서도 언급되어 있습니다. 서스펜션은 adaptive 에어 서스펜션을 탑재해 노면의 요철은 부드럽게 흡수하고 고속에서는 차체를 낮춰 주행 안정성과 효율을 모두 만족시킵니다. 또한 최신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에이디에이에스 이 대거 포함되어 있어 adaptive cruise, 차선 중앙 유지, 자동 차선 변경, 원격 스마트 주차, 준자율주행 기능까지 가능하며 안전 또한 철저히 고려된 차량입니다.
첨단 연동 기술도 놓칠 수 없죠. 무선 오티에이 업데이트로 차량 소프트웨어를 항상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으며 에이아이 기반 개인화 기능으로 운전자의 시트 위치, 공조 설정, 음악 취향까지 학습해 알아서 조정해줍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에이치유디는 증강현실을 활용해 내비게이션 및 안전 정보를 정면 유리에 투영해 운전자의 시선 이탈을 최소화합니다. 또한 스마트폰 기반 디지털 키와 생체 인증 기능이 적용된 디지털 접근 시스템은 지문이나 얼굴 인식만으로 차량 잠금 해제부터 시동까지 가능하게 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입니다. 공식적인 국내 가격은 아직 발표되지 않았지만 영상에서는 플래그십 전기차임에도 일억 원 중반대부터 시작할 것이라는 추정이 있습니다. 실제로 트림별 가격, 이 영상 설명란에 언급되었다는 점을 통해 이브이 모델은 약 일억 원 중반에서 최고 트림 가격은 그 이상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동급 수입 플래그십 대비 합리적인 가격대로 제네시스의 가치를 그대로 반영하는 전략입니다. 제네시스 지백은 단순한 세단이 아닙니다. 이는 제네시스가 글로벌 럭셔리 시장에서 한국의 위상을 높이고자 하는 의지를 담은 상징입니다. 외관의 세련된 조형미, 실내의 고급스러운 실용성, 성능의 다채로운 powertrain, 그리고 첨단 기술과 가격 경쟁력까지 모두 갖춘 차량이라 할 수 있습니다. S클래스, 일곱 시리즈, 에이에잇 등과 당당히 경쟁할 수 있는 국산의 자존심으로 앞으로 럭셔리 플래그십 시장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 존재입니다. 오늘 스크립트가 유익하셨다면 알려주세요. 영상 설명이나 썸네일 문구, 키워드 전략까지 더 도와드릴 수 있으니 언제든 말씀해주세요.